당신 예전에 나를 보는 것 같아요. 정신병원에 들어오고 나서 잊고 있던 내 모습이요.
네?
다신 돌아갈 수 없겠지만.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우리 닮은 것 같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신병원도 모자라 더 깊은 곳까지 와서 만나게 됐나 봐요. 나랑 비슷한 사람을.
반갑네요. 이렇게 닮은 사람을 만나서. 우린 무모한 사람
들이받고
욕하지. 우린 고집센 사람, 하나부터 열까지 닮은 사람.
그거 알아요? 나 윌슨 이기려고 신문사에 쳐들어가서 당장 사과 안 하면 불 지르겠다고 <laughs> 막 협박했어요.
나는 공장부장이 부당한 일거리를 주려고 했을 때 곧바로 거절했던 적이 있었어. 막 다 들으라는 식으로 소리치면서 남자가 하는 일을 우리가 하는데 우리한테도 그만큼 돈을 줘야지!
줘야지! <laughs> 난 그 공장에 위장 취업해서 부당함을 폭로하려고 했지.
그럼 너 대놓고 욕해본 적 있어?
아, 당연하지. 아, 미친 척 해봤어?
미친 척 할 게 뭐 있어. 우리 이렇게 다 미친 사람으로 보는데!
<laughs> 그러게.
우리 완벽한 괴짜 괴팍하고 집요해. 우린 남들과 달라 부당함에 맞서는 단한 사람.
그래, 너희는 우릴 절대 이해 못할걸. 아무리 뜯어 말려도 물고 늘어지는
우린 그런 사람, 마주하기 불편한 사람, 항상 진실을 말하는 우린 외로운 고아 차별받고 쫓겨난 쉽게 굴하지 않는 목소리를 가진 소녀.
윌슨, 이겨본 적 있어?
아니, 난 한 번도 없어. 너 알잖아. 우리 오빠 엄청 잘난 사람인 거.
아, 나 이길 수 있을까? 내기를 했거든. 여성들의 가치를 증명하기로.
끝까지 인정 안 할걸? 너 어떻게 이기게?
그러게. 근데 나도 한 고집 하거든. 같이 나가자. 나가서 나 좀 도와줘. 윌슨 한 번만 이겨보자.
그래. 우리 같이 나가자.
모두 다 같이 나가는 거야.
전부 다?
응. 모두를 탈출시키지 않으면 나 안 나갈 거야.
오빠는 내가 안전하길 바래서 그랬구나.